새벽 2시 LA 한인타운. 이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나옵니다. 더 이상 술을 판매하는 곳은 없습니다. 캘리포니아 법으로 정해진 현행 주류 판매 시간에 따라 그렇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법이 정해놓은 이상을 넘어선 지 오래입니다. 많은 업소들이 심야에도 단속의 눈을 피해 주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심야 주류 판매가 범죄를 조장한다는 여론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불법 심야 영업이 양성화되지 못하는 것, 이것이 오히려 범죄를 부르는 원인이라는 주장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법을 지키는 업소는 먹고 살기 어렵고 법을 피해 영업하는 업소는 범죄를 부르는 기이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캘리포니아주 상원은 현행 새벽 2시로 제한된 주류 판매 시간을 새벽 4시로 연장하는 주류 판매 확대안을 소위원회를 통해 찬성 8표, 반대 2표로 통과시켰습니다. 아직 법으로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빠른 시일 내에 주류 판매가 새벽 4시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스캇 와이너 주 상원의원이 발의한 주류 판매 연장안이 통과될 경우 새벽 2시로 제한된 주류 판매 시간이 지역 정부의 재량에 따라 현재보다 2시간 늘어납니다. 빠르면 오는 2020년 1월 1일부터 발효될 가능성이 높은 주류 판매 연장안, 한인사회 그리고 경제에 미칠 영향은 얼마나 될까요? 오늘 시사한타는 캘리포니아 주 상원이 논의하고 있는 주류 판매 연장안이 앞으로 우리 사회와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해 전망해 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이우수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동안 주류 판매를 연장하는 법안이 여러 차례 시도됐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렇다면 특히 작년을 되돌아보면 비슷한 법안이 상정되었다가 또 실패하게 되었는데 그동안 어떤 시도가 있었나요?
네, 캘리포니아주에서 주류 판매가 새벽 2시로 제한된 것은 지난 1935년부터입니다. 당시 제정된 법안은 80여 년이 지난 현 시점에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거고요.
꽤 오랫동안 그렇게 됐네요.
네.
과거에 비해 많은 그런 문화들이 발달하고 놀거리가 발달한 밤문화가 발달한 요즘 시대에서 80년 전에 그런 법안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에 착안해서 지난 2013년에 마크 리노 의원이죠.
Senator Leno, an act relating to residential real property.
그렇죠.
예, 네, 마크 리노 의원이 주류 판매
샌프란시스코죠.
San Francisco is not at the top of everyone's interest list, but I do ask for your indulgence in that this is a very serious problem in San Francisco.
연장안을 처음 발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범죄율이 높아질 수 있다는 시민들의 우려를 이기지 못해서 통과되지 못했고요.
The bill has been brought to me by the mayor of San Francisco.
작년에도 똑같이 마크 리노 의원이 재차 추진한 바가 있어서 3분의 2의 찬성까지 받아냈습니다.
Senate Bill 1439 by Senator Leno, an act relating to residential real property.
하지만 세출위원회에서 반대를 해가지고 결국 발의했던 의원이 철회하는 방식으로 또 없어졌습니다.
But why would we
매우 다양한 시도가 있었지만 지금까지 통과된 적이 없네요. 그럼 사회적으로 주류 판매 연장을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 아닙니까?
과다한 음주를 조장을 할 경우 운전은 물론 성추행 그리고 성폭행이 발생하는 등 그 음주와 연계성 있는 범죄를 우려하는 것이 가장 그 주류 판매를 반대하는 입장자들의 그 의견인데요. 지난해 높은 찬성에도 불구하고 그 할리우드에서 시작됐죠. 미투 운동이 시작되면서 여론이 점점 악화됐고 결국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아무래도 그 사회적 우려 때문에 이런 그 연장안이 제대로 통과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미투 무브먼트가 큰 영향을 발휘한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제 마크 레노 상원 의원의 이제 후임으로 된 샌프란시스코 민주당 스캇 위너 의원이 비슷한 이제 주류 판매 연장 발의안을 지금 상정해서 논의하고 있는데 예전과는 좀 많이 달라졌다고 들리는 바가 있거든요. 설명해 주시죠.
네, 이번 그 스캇 위너 의원이 발의한 주류 판매 확대안은 일명 Local Act라고 불립니다.
Forward today so that we can continue the process and the conversation of coming up with a
한마디로 지역에 따라 재량권을 갖고 있다는 뜻인데요.
네.
뭐 저희가 살고 있는 한인타운 이런 식으로 지역을 설정하는 디스트릭트이 있잖아요.
네.
그 지역 정부의 재량에 따라서 얼마든지 시간에 대한 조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난해의 경우에는 캘리포니아 전체가 해당을 받는 법안을 나와서 그 주민들의 반대가 있었다면 이번에는 얼마든지 시정부 그리고 지역 정부의 의견을 존중하겠다는 게 전제에 깔려 있는 것이지요. 남가주 같은 경우에는 LA와 웨스트 할리우드, 롱비치 세 개의 지역, 세 개의 도시가 속하고요.
네.
북가주의 경우 새크라멘토와 샌프란시스코 그리고 오클랜드 등 세 개, 그래가지고 총 6개의 도시가 이번 로컬 액트에 속하고 있습니다.
많이 다르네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법안 자체가 그 5년의 그 유예 기간을 두는 파일럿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일단 5년 동안 시행해보고 이 문제가 사회적으로 발전해서 어떻게 나빠질지 좋아질지 모르는 단계이기 때문에 사회적 평판과 앞으로 나갈 전망을 본 다음에 더 존속을 할지 아니면 존폐를 시킬지, 그러니까 그만 중단할지를 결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아, 그렇죠. 그럼 각 시정부의 재량에 따라서 정할 수 있다. 어떤 식으로 풀이될 수 있는 겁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LA 한인타운이나 뭐 웨스트우드 다른 지역마다 좀 주류 판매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바로 이 법안은 각 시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치권을 드리는 그런 법안이기 때문에 LA 한인타운 아니면 LA 다운타운과 같은 특정 지역 안에다가 시간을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류 판매 시간을 자유롭게 준다 해서 지역 주민들한테 맡기고 지역 정부에게 맡기기 때문에 이제 neighborhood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법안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Local Act가 통과된다고 해도 LA 한인타운이 제외될 수도 있다는 겁니까?
네, 문제는 이제 ABC 저희가 주류 통제국이라고 하는데 이 주류 통제국의 추천을 받아야지만 이제 주류 판매 시간이 연장이 되는데요.
그렇죠. 캘리포니아 주죠. 네.
문제는 LA 한인타운이 지금 현재 우범지대로 분류가 돼 있다는 것이 ABC 측의 답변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될 것으로 저희가 예측이 되는데요. 말 그대로 LA 한인타운은 허가가 안 나고 LA 다운타운이 허가가 날 경우에 LA 한인타운에 있던 손님들마저도 음주를 하시던 손님들마저도 LA 다운타운 등 특정 시간대 연장 영업을 하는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는 것이죠.
임팩트가 좀 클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에 이제 발의안을 뭐 위너 의원이 이제 리드를 했다면 이번에 LA 한인타운과 다운타운 지역을 대표하는 미겔 산티아고 주 하원 의원이 이거 뭐 발의안을 또 co-author로 한 거로 알고 있는데 공동 발의안이 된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LA 다운타운이 좀 유리한 거 아닙니까?
네, 현재 이 주류 판매 연장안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단체는 33개고요.
맞네요.
이에 또 찬성하는 단체는 31개로서 거의 비슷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박빙이네요. 다.
예.
네.
따라서 아직까지 어느 지역에서 주류 판매 연장안이 시행될지는 더 두고 봐야 한다는 것이 현 시점의 분석입니다.
Alcohol beverages till 4 in the morning. We think this is going to have a tremendous economic impact in my district and particularly Koreatown as we begin to prepare for the Olympics. We're talking about the ability to invigorate, revive, and make sure that it becomes a hub for the Los Angeles community, particularly because the nightlife continues to grow in Koreatown, continues to grow in downtown Los Angeles. And what we're proposing in legislation is to allow local municipalities to decide for themselves whether or not they should serve alcoholic beverages till 4 in the morning. Now, there are some safeguards in place. Number one, there has to be a community plan in place that says it is safe, that is approved by the community and approved by a law enforcement and approved by ABC. And then local municipalities can decide for themselves whether or not to serve alcoholic beverages in any areas within the city till 4 in the morning.
그럼 이게 통과된다고 해도 그리고 주류 판매 시간이 뭐 2시에서 4시까지 연장이 돼도 분명 이제 사회적 측면에서 부작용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고 보는데 마치 라스베가스처럼 환란의 도시로 변하는 거 아닙니까? 로스앤젤레스가?
말씀하신 대로 사회적인 측면에서 약간 걱정하는 부분, 그러니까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현재 33개의 단체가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다 반대하는 이 단체들은 노르웨이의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아,
네, 그들의 입장은 뭐냐면 노르웨이 경우 주류 판매 시간이 1시간이 연장될 때마다 17%의 폭행이 상승했다는 겁니다.
굉장히 높은데요.
네, 하지만 또 호주 시드니의 경우 주류 판매 시간을 2시간을 단축했더니 폭행이 22에서 45%까지 줄어들었다는 근거를 제시해서 33개 단체가 주류 판매 시간이 연장되는 것은 폭행 그리고 각종 사건과 연계된다는 그런 주장을 뒷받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가장 많이 이제 한인 사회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죠. 음주운전, 즉 DUI라고 하는데요.
그렇죠.
벤츄라 카운티에서 이제 하나의 시험을 했습니다. 벤츄라 카운티에서 그 주류 판매 업소, 그러니까 술집에서 운전자가 술을 마시고 출발을 한 뒤에 어느 정도까지 이동을 하는지를 이제 관측을 했는데요. 제일 짧게는 7마일이고요. 제일 멀리는 40마일까지 간 뒤에 경찰한테 체포가 됐습니다.
음,
결국 술집 반경 7에서 40마일 사이, 그러니까 최대 40마일까지는 얼마든지 이런 음주 운전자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죠.
그래서 인접 도시에 대한 피해를 또 걱정을 하면서 한 지역에서 이게 허가가 되더라도 이 옆에 있는 도시 그리고 주거지가 있는 도시에 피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게 또 이제 반대하신 분들의 그런 주장입니다. 역시 한인타운에서도 굉장히 많은 반대를 하는 입장이 있는데요. 특히 이제 한인타운의 유가와 윌셔, 올림픽 쪽에 술집들이 좀 이렇게 몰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쪽에 인접한 지역에 아파트와 주거단지, 이렇게 주택들이 많습니다. 근데 현재 주민들의 경우 밤에 이제 2시까지 사람들이 나와서 술을 마시고 떠들고 그 앞에서 이렇게 흡연을 하는 행위들을 보면서 이것이 만약 4시까지 이어진다면 더 큰 피해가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저희가 이제 들었는데요. 그 현장에서 만났던 그 한 지역 주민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술 먹고 그냥 뭐 여기 항상 여기 시끌벅적해. 너무너무 시끄러워. 진짜 여기 사는 사람들 조금 문제가 있어요. 여기 이 동네가 그래서 그런지 너무 여기 좀 힘든 동네예요. 이 주거 지역으로는 아니에요. 상가 지역으로는 어쩔지 몰라도 이거는 아닌 거예요. 근데 그 연장해 갖고 한다라고 그러면은 여기 사는 사람들은 전혀 배려를 안 해주는 거잖아요. 그거는 아닙니다.
여기서 술집에서 <clears throat> 한두 블락 떨어져서 사는데 뭐 지금 2시까지 하는 것도 그때도 이제 막 너무 시끄럽고 사람들도 막 이렇게 토해놓고 막 이런 거 되게 많은데 4시까지 하면은 정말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주류 판매 연장에 대한 주민들의 불만이 상당한데요. 그럼 커뮤니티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치안당국 그리고 경찰들 역시 이번 주류 판매 연장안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다소 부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현재도 LA 타운, 다운타운이나 한인타운에서 주류에 관련된 범죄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 커뮤니티 치안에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런 상황들이 2시간이 더 연장될 경우 더 많은 그런 범죄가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런 우려인데요.
그렇죠.
저희가 경찰 관계자를 만나서 들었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It's going to make our job a little more difficult because now with the legalization of marijuana, we are expecting to have more impaired drivers on the road. And so if we extend the hours of sales and service of alcohol, that could increase it as well. So it will definitely make our job more challenging. And our number one concern is the safety of the public and the community.
주류 판매가 연장될 경우 여러 이제 범죄가 증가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럼 이에 반대하는 입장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저희가 있는 그 LA시의 그 에릭 가세티 시장과 그 저희 그 LA 쪽의 경제를 움직이는 그 상공회의소가 지금 현재 그 주류 판매 연장안을 굉장히 지지를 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키워드가 바로 경제 활성화입니다. 다소 침체된 LA 경기를 좀 살릴 수 있는 어떻게 하나의 방편이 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저희가 살고 있는 LA 한인타운 역시 LA시에 속하는데요. 한인 업주들 역시 주류 판매 시간이 연장될 경우에 보다 많은 타인종 손님들이 한인타운을 찾고 또한 경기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키워드로 작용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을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요즘엔 특히 그 한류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한국 주류들을 맛보기 위해서 한인타운을 찾는 소비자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들한테도 굉장히 좀 그 업주들한테도 긍정적인 수익으로 다가올 수 있는 하나의 또 기회가 된다는 이야기지요. 한인 업주들 저희가 취재하면서 한번 만나봤는데 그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주류 판매를 함으로써 그 마진을 얻는 효과가 있는데요. 4시까지 주류를 판매한다고 하면 특히 주말 같은 경우에는 늦게까지도 손님을 받을 수 있고 그로 인해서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타로 지금 코리안 바베큐를 찾는 외국분들이 많으신데요. 한인타운에도 그 외국인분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유입될 수 있는 좋은 결과가 생길 것 같습니다.
2020년부터 새벽 4시까지 코리안타운에서 술을 팔게 되면 아무래도 경제 활성화도 이루어질 거고, 아무래도 코리안타운도 외국인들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될 거고, 그러면 아무래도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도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니 한국산 주류를 즐기는 타인종들이 굉장한데요. 그럼 판매 시간이 연장에 따라 다른 유통업계의 기대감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화면에서 보신 바와 같이 한국산 주류의 인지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LA 한인타운과 LA 다운타운, 심지어 오렌지 카운티까지도 유통되고 있는 한국산 소주와 맥주들, 그리고 굉장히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류 유통업자, 주류 유통업체들도 이번 그 주류 판매 연장안에 대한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근데 저희가 이번 취재를 위해서 한번 직접 주류 회사를 방문해서 한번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지금 미국 내 한국산 그 주류가 연평균 한 7% 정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한국 교민뿐만 아니라 이제는 미국 사람들조차도 한국산 주류에 대해서 관심과 그 음용을 즐기고 있기 때문에 주류가 판매량이 증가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캘리포니아의 법률안이 만일 통과된다면 주류 시장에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한국 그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미국 커뮤니티 내에도 주류 판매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또한 경쟁사들 간의 경쟁도 심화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캘리포니아주는 오래된 법을 따라가고 있지만 라스베가스 등 이제 타주 지역은 주류 판매 시간에 특별한 제한을 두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네, 현재 새벽 2시 이후에 주류 판매가 허가되는 도시들은요, 뉴욕과 시카고, 그리고 워싱턴 DC, 버팔로와 루이빌, 애틀랜타, 마이애미, 뉴올리언즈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상당한데요.
네, 아까 말씀하신 라스베이거스도 포함이 되고요. 이들 지역에서 가장 주류 판매를 오랫동안 허가하는 이유는 바로 그 관광 사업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먹고 마시고 즐길 거리가 있어야 관광객들이 유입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 매출에 이어지고 경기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전제하에 주류 판매 제한을 두지 않고 있는 겁니다.
관광산업 활성화 때문에 이런 제한을 두지 않네요. 하지만 이 로컬 액트, 이번 법안을 보면 전망이 이제 가을이면 이제 투표 결과가 나올 것 같고, 하지만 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좀 있죠.
네, 가을에 설사 통과가 안 될 수도 있고 통과가 될 수도 있는데요.
네,
이러한 법안들은 매년 지금 그리고 해를 거듭할수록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나오는 법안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번에 계획이 실천되지 않는다 해도 다음에 또는 그 이후에 시대가 변할수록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한 다음에 얼마든지 또다시 나올 수 있는 발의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제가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가 작년 법안에 비해 지금 법안이 많이 바뀌었는데, 그렇지만 반대하는 단체들은 똑같고 그리고 반대하는 이유도 굉장히 더 많아졌거든요.
Government Operations Committee of the Assembly, Narcotics Control, and the Los Angeles County Sheriff Department does not have the resources.
그 중에 하나가 미투 movement가 새크라멘토에 확장이 돼서 여러 의원들이 이런 법안을 좀 투표하기 꺼려했거든요. 하지만 이번 연도 이제 법안도 똑같은 반대 단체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미투 movement는 또 새크라멘토에서 계속되고 있거든요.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모든 음주가 미투랑 관련이 있다라고 단정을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의 시대적 배경에서 저희가 봤을 때는 지금 미투가 가장 전체적으로 뜨거운 이슈지 않습니까? 하나의 이런 패턴이 지나갈 때는 다시 이런 운동과 음주를 연계하지 않을 것이고 그때 돼서는 또 다른 그런 이런 목소리들이 더 커져갈 수 있고 더 미투와 연계가 없이 따로 독립적으로 판단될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파일럿 프로그램이라서 2020년에서 2025년 동안 이러한 이제 liquor 이제 주류 판매를 2시에서 4시까지 연장하는 프로그램인데 이 로스앤젤레스 같은 경우 한인타운이 좀 선정이 되어서 5년 동안 이 파일럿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좀 나아갈 수가 있다고 생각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지금 당장 한인타운이 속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한인들이 계속 목소리를 내고 필요한 이유, 한인들과 범죄가 관련이 없다는 것을 잘 규명하고 이것을 타당한 이유를 댔을 경우 LA 한인타운도 얼마든지 새벽 4시 주류 판매 연장안에 해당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따라서 한인들이 더욱 목소리를 내어서 한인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류 판매 연장안이 바로 이 한인타운에도 선택될 수 있는 그날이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동의합니다. 이번 법안이 캘리포니아 지역 경제 활성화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주류 판매 연장안 법안이 통과되고 시행되기 전까지 세밀한 검토가 이뤄져야 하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주류 판매 연장안은 현재 상원 소위원회를 통과했으며 하원 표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만약 법안이 통과된다면 우리 한인타운에는 범죄 증가의 문제점보다는 경기 활성화라는 긍정적인 효과가 더 많기를 바랍니다.
높은 빌딩 숲과 콘도, 아파트 등 한인타운의 발전은 하루가 지날수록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호텔이 들어서고 건물들은 높아져만 가고 있는 가운데 정작 시민들이 쉴만한 곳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한인타운에 속해 있는 공원은 고작 두어 개. 한인축제가 열리는 서울국제공원과 샤또공원 등 주민들의 쉼터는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피오피코 도서관을 한인타운 내 유일한 포켓 공원으로 만들어지는 프로젝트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한인타운과 함께 자라온 피오피코 도서관. 피오피코 도서관은 언제부터 생겼을까? 95년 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코리아타운 갤러리아가 자리하고 있는 옥스포드와 코네티컷 코너에 도서관이 지어졌습니다. 원래는 1903년에 세워졌지만 본격적인 도서관으로 승인을 받게 된 것은 1923년입니다. 도서관의 명칭은 그 시절 마지막으로 멕시칸 주지사를 지낸 이름을 따 피오 데 헤수스 피코였습니다. 이후 1926년이 되면서 피오피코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1979년이 되면서 피오피코 도서관은 본격적인 도서관의 역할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정부의 승인을 얻어 2300 square feet 크기의 장소로 올림픽과 웨스트몰랜드의 자리를 잡습니다. 이후 도서관을 찾는 시민들이 많아지면서 피오피코는 도서관의 역할을 하기에 비좁은 장소가 돼버렸습니다. 1990년대에 들어서면서 한인들의 인구는 지역의 50%를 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도서관의 명칭도 피오피코 코리아타운으로 바뀌게 됩니다. 당시 한인타운에는 마땅한 도서관이 없었기에 피오피코 도서관 코리아타운 브랜치의 역할은 한인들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도 적지 않은 도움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오후 LA시청 250호실에서 열린 피오피코 도서관의 확장 이전에 관한 공청회에서 LA 도서관위원회는 피오피코 도서관을 올림픽과 세라노 코너로 옮기기로 의결했습니다. 오늘 공청회에서 코리아타운 도서관 후원회의 정노경 이사장은 그동안 피오피코 코리아타운 도서관이 너무 비좁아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며 무엇보다도 면적을 넓혀줄 것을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도서관의 이용자가 늘어나면서 피오피코 도서관은 더 큰 장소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날 공청회에서 코리아타운 도서관 후원회의 이사장은 그동안 피오피코 도서관이 비좁아 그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다며 면적을 넓혀주기를 요청했습니다.
빌딩 프로젝트 1만 500 square foot으로 프로젝트가 돼 있었는데 우리 커뮤니티의 사이즈나 여러 가지를 볼 때 그게 너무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1만 5천 square foot로 늘려달라는 요청을 확실히 하고 그걸 늘려야 한다는 이유를 좀 늘어놨죠.
LA 도서관위원회 측은 흔쾌히 도움을 주기로 약속하고 240만 달러의 공사비를 투입해 장소를 옮기게 승인했습니다. 당시 피오피코 도서관은 도서대출 순위에서 LA 시내 도서관 53개 가운데 15위를 차지하고 있었지만 좌석수는 30여 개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피오피코 도서관은 올림픽과 세라노로 옮기게 됩니다. 올림픽과 세라노로 자리를 옮긴 피오피코 도서관은 이후에도 이용자들의 수가 늘어나면서 96년 지금의 도서관 자리인 7가와 옥스포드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코리아타운의 랜드마크라고 해도 손색없는 피오피코 도서관의 내부 디자인은 한국보다는 일본색이 짙었습니다. 결국 두 번의 공청회를 통해 한국적인 멋을 강조하는 내부 디자인으로 바꾸게 됩니다.
로스앤젤레스 시립도서관 가운데 가장 큰 규모로 거듭난 한인타운 피오피코 도서관. 문을 들어서자마자 한국의 전통 문양을 응용한 바닥과 고대 문자가 새겨진 천장의 5개 원문양이 눈에 띕니다.
2002년에 들어서면서 피오피코 도서관은 지금의 모양을 갖추게 됐습니다.
피오피코 도서관의 한국어 책은 기존보다 3배 이상 늘어난 10만여 권에 이릅니다.
한국 만화책은 물론이며 비디오 테이프와 카세트 테이프, 그리고 인근 주민들을 위한 7만여 권의 Spanish 책도 놓여 있습니다. 한인타운 내 유일한 포켓 공원으로 거듭날 것으로 예상되는 피오피코 코리아타운 도서관. 녹지가 절박한 한인타운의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 피오피코 도서관은 이제까지 한인들을 비롯한 인근 주민들에게 지식과 정보는 물론 마음의 양식을 나눠줬습니다. 이제는 도심 속의 작은 공원으로 탈바꿈하며 주민들에게 휴식의 공간을 나눠주게 됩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의 역할을 하고 있는 피오피코 도서관. 주민들에게 지식과 정보, 그리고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피오피코 도서관의 역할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한인들의 시각으로 던지는 날카로운 한방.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마디가 Sisa Hanta를 만듭니다. 시사한타에서는 시청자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다음 주 저희는 또 다른 한타로 돌아오겠습니다.